천구백삼십일 년 오월 이십팔 일 밤, 깜깜한 어둠 속에 한 여성이 높다란 을밀대 지붕에 올랐다. 그녀는 평원 고무공장의 노동자 강주룡이다. 그녀를 보기 위해 을밀대 마당으로 몰려든 사람들을 향해 그녀는 말한다. 우리는 마흔아홉 명 우리 파업단의 임금 감하를 크게 여기지는 않습니다. 이것이 결국은 평양의 이천삼백 명 고무공장 직공의 임금 감하의 원인이 될 것이므로 우리는 죽기로서 반대하려는 것입니다. 이천삼백 명 우리 동무의 살이 깎이지 않기 위하여 내 한 몸뚱어리가 죽는 것은 아깝지 않습니다. 이 당시 고무공장의 여성 노동자들은 하루 열다섯 시간 이상씩 일하면서도 임금은 남성의 절반도 못 받았다. 업고 온 아이가 배고파 울어대도 젖줄 사이가 없거나 고무 냄새와 열기가 훅훅 찌는 작업장에서 아기에게 젖을 빨리며 일을 해야 했다. 거기다가 남자 감독관의 횡포와 성희롱이 끊이질 않았다. 이렇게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평양 평원 고무공장은 노동자의 임금을 깎겠다고 나섰다. 이에 여성 노동자들은 임금 인하를 반대하며 파업에 들어갔고 회사 측은 노동자 마흔아홉 명 전원을 해고하겠다고 협박하고 한밤중에 경찰을 동원해 노동자들을 공장 밖으로 쫓아냈다. 대성통곡하며 쫓겨나오는 동료들을 보면서 강주룡은 차라리 목숨을 끊어서 세상 사람들에게 평원 고무공장의 횡포를 알려야겠다고 결심한다. 그리고 그날 밤 을밀대 지붕 위에 올라간 것이다. 강주룡과 노동자들의 한 달여간의 끈질긴 투쟁으로 회사는 임금을 깎겠다는 주장을 철회한다. 그러나 파업이 끝난 바로 다음 날 강주룡은 일제가 평양 최초, 최고의 적색노조라고 불렀던 평양지역 혁명적 노동조합에 참여했던 것이 드러나 체포된다. 그녀는 일 년 동안 감옥에서 비타협적인 옥중투쟁을 벌였고 끝내는 극심한 신경쇠약과 소화불량 증세 때문에 병보석으로 풀려난다. 그러나 그녀는 어려운 형편에 병원 한번 제대로 가보지 못하고 천구백삼십이 년 팔월 십삼 일 평양 서성리 빈민굴 육십팔 다시 이십팔 호에서 목숨을 잃는다. 그녀 나이 서른한 살이었다. 노동자의 생존권 투쟁에 누구보다 헌신적인 여성 노동자. 근로대중을 대표하여 죽는 것을 명예로 생각한 여성 노동자. 강주룡이라는 이름의 여성 노동자다.